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우!
오빠야 합니다. 배틀그라운드 신맵이 본섭에 출시했습니다. 그래서 그에 따른 신맵에서 솔로로 운영하는 방법, 그리고 자기장에 따른 내 위치 잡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너도 모르잖아.
신맵은 맵이 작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만나는 사람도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치킨을 먹기 위해 이 세 집 중에서는 짱을 먹어야 합니다. 초반 파밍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우선 다른 템을 줍지 말고 총을 줍고 상대에게 달려가 먼저 제압을 해줍니다.
제압!
게임하는 도중 갑자기 엄마가 불러서 나가게 되었습니다.
아 진짜 게임하고 있는데 왜 불러가지고.
이번 판은 정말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판은 운이 좋게도 사람이 보이지 않습니다. 전 절대 사람 없는 곳을 가는 게 아니라 원래 가려던 곳을 가는 겁니다.
엥? 노란 핑은 뭐지?
자, 어느 정도 파밍이 끝나셨다면 여기서 중요합니다. 제가 방금 찍은 이 4를 기억하세요. 이 원 같은 경우는 4를 그리게 되면 정확히 이 십자가 쪽이 가운데가 됩니다. 저는 저 가운데로 계속해서 나아갈 겁니다. 이 숫자 4로 인해 저는 계속해서 센터를 먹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 센터를 먹으면 자기장 위치도 유리하고 게임을 재밌게 쉽게 흘러가게 할 수 있습니다. 거의 다 왔죠? 이제 저는 저 가운데 자리를 먹게 되면
두들겨 맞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이 조금 안 믿는 것 같아서
니 같으면 믿냐?
운영 방법으로 이긴 영상을 보여드릴 겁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을 녹화하지 못해서 리플레이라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제 정말입니다.
불편.
시작합니다. 제가 봤을 땐 처음 비행기에서 내리는 위치는 가운데 부분이 가장 적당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나중 자기장에 이동할 때 편하기 때문이죠. 또 전판과 같이 총을 빨리 먹어주고
아니 아깐 힐템 먹지 말래며.
그리고 상대가 어디 있는지 빨리 잡으러 갑니다. 상대가 총이 없는 것 같군요. 바로 잡아줍니다. 모든 장보기가 마무리됐으면 아까 말했다시피 자기장에 4를 찍고 그리고 가운데 지점을 띄워줍니다.
가는 도중 사람을 발견했죠.
Oh, I saw it, and
침착하게 잡아줍니다.
oh, he got one! He got the double kill!
시체 파밍도 빠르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저는 다시 자기장 가운데로 갑니다.
돌을 사람으로 착각하네. 돌대가리라 그런가?
자기장 가운데에 있으면 저렇게 사람이 자주 보입니다. 그럴 때일수록 침착하게 잡을 수 있는 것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잡을 수 있는 게 없어서 총을 못 쏘죠?
이런 식으로 자리를 계속 지키고 계시다가 주변에 사람이 있으면 정확하게 확인을 해주시고요. 잡을 수 있는 각을 만들어 잡아주시면 됩니다.
Oh, I saw it again, and it's checking up.
저 친구는 제가 있는 걸 모르죠? 그러면 쉽게 갑자기 잡아주시면 됩니다.
It's checking up. Oh, brilliant! Huge brain!
그렇게 저는 잡은 시체를 빠르게 파밍하고 벙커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갑자기 절 누가 쐈습니다. 전 그래서 혼쭐을 내줬죠.
안 맞았는데?
저 친구는 이제 총소리 하나를 듣고 확인을 한 저의 시야에 놀라 나오지 못하게 됩니다.
니 같으면 그러겠냐?
놀랍게도 저를 정말 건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전 다음 자기장으로 들어갔습니다. 정말 자기장 가운데만 있죠? 다음 자기장에서 또한 전 정말 가운데에서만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랬더니 사람의 위치를 정확히 파악을 할 수가 있었고 마지막 4명 생존까지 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에서 사람이 죽었기 때문에 저는 계속 상황을 확인을 해주고 자기장 들어갈 각을 봐주고 있습니다. 상대가 저의 작전을 눈치챈 것 같습니다. 먼저 가운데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저의 각은 양각이기 때문에 저는 연막탄을 참았습니다. 물건을 아끼게 되면 나중에 북극곰이 더 오래 살 수 있습니다.
이번엔 죽을까봐 진짜 썼습니다.
앞쪽에다도 하나 던져주고 그리고 저는 자기장 가운데로 들어가 줄 겁니다. 세 사람의 위치가 정확히 판단되어 저는 정확히 가운데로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무서웠는지 도망가다 죽었습니다. 그래서 어찌어찌하여 2대1이 되었습니다. 엄청난 심리전, 둘 다 엄청난 실력을 가지고 있는 게 확실합니다. 이제 여기선 저가 가야 할 위치를 찾아줍니다. 상대의 위치를 계속 확인하면서 제가 있을 최적의 장소를 찾는 거죠. 상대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더욱 침착해야 됩니다. 생각 없이 공격했다간 바로 죽을 수도 있기 때문이죠.
사실 너무 무서웠습니다. 탑10을 정말 10년 만에 들어왔기 때문에 무서웠습니다.
Oh, now it's the last one.
정면의 연막 때문에 이 돌에 붙으면 안전할 거라 생각을 했습니다.
Changyo's Young House is very good job, and he's coming 1 versus 1 2020.
또 보시다시피 마지막 phase 7 자기장까지 가운데를 선점했습니다.
Oh! Oh! Oh my God, the winner!
이처럼 가운데 자기장을 먹는 것만으로 저는 게임을 1등을 할 수 있었습니다.
Thank you and love you all.
절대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놀라지도 않았고요. 가운데 자기장만 먹게 되면 이렇게 쉽게 게임을 승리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 지, 마, 으, 로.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빠입니다. 오늘은 좀 색다르게 치킨을 먹었는데 그게 영상에 찍히지 않아서 조금 아쉽네요. 다음부터는 조금 더 멋진 모습으로 그리고 또 1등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저를 소개할게요. 저는
오빠야!